28번 실수 a인데 a가 지금 0에서 2 사이야. 여기에 대해서 함수 fx를 a를 끼고 있고 지금 0을 경계로 정의하고 있는데 0보다 작은 쪽은 절대값이 있기는 하지만 그릴 수 있는 상황이고 0보다 큰 쪽은 그릴 수는 없고 개형만 대략적으로 추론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네요. 자, 함수 gx가 이렇게 절대값을 씌우고 있는데 얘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할 때 a의 최소값은 이렇게 묻고 있네요. 자, 그러면 그래프를 얼추 한번 그려볼게요. F를. 자, 그러면 y축이 이제 있는 상태에서 이제 여기가 0이지. 자, 뒤쪽 sin 4x의 주기는 이제 4를 이제 2파이에서 나누면 2파이일 건데, 자, 그러면 sin 그래프를 그릴 때 0보다 작은 쪽에서는 뭔가 이런 식으로 가고 있었겠지. 그래서 이제 아랫부분이 이렇게 접혀져 올라올 건데, 자, 한 주기가 이제 2분의 파인데 절대값의 주기가 딱 반으로 줄어들어 버리죠. 그래서 이렇게 고점이 이제 2인데 여기 간격이 이제 마이너스 4분의 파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파이, 또 한번 이런 식으로 갔겠죠. 마이너스 4분의 3파이 뭐 이런 식으로 가고 있었을 것이고요. 자, 앞쪽은 주기가 이제 a분의 이제 2파이일 건데, 이제 앞에 음수고 이제 a가 양수라고 해서 이렇게 쓴 거야. 그러면 밑으로 이렇게 가는 듯한 느낌이었을 건데, 딱 a분의 2파이가 이제 주기인 거니까 한 주기 가면 이제 a분의 파이인 거지. 자, 그러면 앞으로 이제 그림 위주로 이제 풀어갈 거라서, 자, 여기 한쪽 부분의 넓이만 우리가 한번 구해볼 생각인데, 자, 근데 이제 접혀져 올라갔잖아요. 바로 이제 직전 부분은. 그럼 마이너스를 쓰고 마이너스 4분의 파이에서 지금 0까지 두 배 이제 sin x를 갖다가 우리가 넓이를 구해 볼 거예요. 자, sin 적분하면 이제 마이너스 코사인인 건데 이제 4가 또 역수로 나올 거니까 2분의 1에 이제 코사인 4x 하고 지금 마이너스 4분의 파이와 이제 0을 해줄 건데, 자, 2분의 1하고 이제 코사인 0은 1인 거고 마이너스 4분의 파이를 집어넣어 버리면 코사인 마이너스 4분의 코사인 마이너스 파이일 건데 4분의 파이 곱하기 4면 이제 파이고 앞에 마이너스 있었을 거니까 마이너스 1 해줘서 2분의 2에서 1이야. 그래서 이 뒷부분의 면적은 다 1씩 이렇게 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앞쪽에 대한 넓이를 쓸 건데, 자, integral sin ax를 0에서 지금 a분의 파이까지 dx를 해주면 되겠죠. 앞에 마이너스에 이제 기울기가, 아니 함수값이 음수인 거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여서 이제 플러스가 된 거겠지.
하면 얘는 지금 마이너스 a분의 1에 코사인 지금 ax를 0에서 a분의 파이까지 한 거야. 그럼 마이너스 a분의 1에 자, 코사인 파이면 마이너스 1 빼기 1 해서 지금 얘는 a분의 2가 되었겠죠. 그래서 이 부분의 넓이는 a분의 2라는 것까지 챙겨놓고 이제 gx에 대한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g를 해석해야 될 건데, 자, g는 절대값 integral 마이너스 a 파이에서 x ft dt야. 자, 일단은 여러분들 g에 이제 마이너스 a 파이가 뭐라는 건 알아요. 윗끝 아래끝이 똑같으니까 0이라는 거 알지, 그죠? 자, 그 다음에 적분값이 0보다 작은 곳에서는 어차피 g는 마이너스 integral 마이너스 a 파이에서 x ft dt이거나 그 다음에 이제 플러스에 마이너스 a 파이에서 x까지 ft dt였을 건데, 지금 g prime을 하면 우리가 이제 증명하는 건 생략하고 마이너스 fx or 지금 뭐인 거야? fx가 되었겠죠, 그죠? 자, 해서 우리가 지금 x가 이제 0보다 작은 쪽에서 fx 그래프가 이렇게 이렇게 가고 있었잖아, 그죠? 자, 그럼 이 위에 겹쳐서 내가 이 위에 겹쳐서 gx를 그려볼 건데, 만약에 여러분들 여기에 지금 마이너스 a파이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일단은 gx의 값은 이제 0이었을 건데, 근데 이제 미분계수는 지금 뭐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에서의 미분계수는 0이 아니야. 미분계수는 0이 아니야. 왜냐면 적당히 요런 값을 가질 거잖아요. 양수의 값을 가질 건데. 자, 그러면 예를 들어 우리가 어떤 함수를 그릴 때 절대값을 하기 전에 이렇게 가서 y좌표가 이제 0인 곳에 적당히 0이 아닌 접선의 기울기가 존재하면 얘가 만약에 이렇게 접혔을 때는 이쪽이 첨점이 되죠. 첨점이 되어서 미불점이 되어버린다는 거죠. 자, 어차피 g'이 f 아니면 마이너스 f인 건데, 그럼 함수값이 요 값에 이제 음수를 붙이거나 양수이거나 해서 g를 그려보면 미분계수가 이제 0이 아니었어 가지고 뭔가 이렇게 되어서서 절대값을 하면 이제 접혀 나갈 거니까 이쪽이 지금 어떻게 되는 거야? 뾰족점이 되는 거죠. 뾰족점이. 뾰족점이 돼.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마이너스 a파이는 미분계수가 이제 0이 되는 우리가 이 요런 쪽에 이제 뭐랄까 이제 미분계수가 0이 되는 지점에서만 생겨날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실수 전체 집합에서 지금 미분 가능하다라고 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우리의 결론은 a는 지금 4분의 1이거나, 왜냐하면 마이너스 4분의 파이잖아요. 이 자리가 마이너스 이제 4분의 1씩 이제 가는 거니까 4분의 1, 4분의 2, 4분의 3, 4분의 4 이런 식으로 갔었다라고 우리가 파악해 주면 되었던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직전에 a가 이제 4분의 1, 4분의 2 이런 식으로 간다고 했고, 자, f의 그래프는 밑에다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자, 그럼 마이너스 4분의 파이, 마이너스 4분의 2파이, 2분의 파이죠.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제 4분의 3파이 이런 식으로 갔었을 때 뒷부분은 이제 이렇게 이렇게 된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넓이가 얼마씩 된다고 했어요? 아, 1씩 된다고 했죠? 자, 1, 1, 1 이렇게 갔었던 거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x좌표가 0보다 큰 쪽에서는 이렇게 a분의 이제 파이하고 여기 면적이 a분의 2라고 했죠. 자, 그럼 여러 가지 이제 경우의 수를 돌려볼 건데, 자, 제일 먼저 a가 4분의 1 여기였다라고 하면 g를 갖다 겹쳐서 그릴 건데, 자, 이제 요 큰 쪽만 우리가 생각을 해볼게요. 자, 그럼 0인 지점에서 넓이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1만큼 올라왔겠지, 그죠? 근데 a가 지금 검은색은 지금 a가 지금 4분의 1일 때니까 요 면적이 그럼 4분의 1분의 2인 거니까 여기에서는 뭐야? 8이 되었겠지. 자, 그러면 적분을 할 때, 자, 1만큼 올라왔다가 지금 어떻게 돼요? 쭉 8만큼 떨어질 거면, 자, 요 지점에서 어떻게 돼요? 미분점이 발생을 할 거니까 a가 이제 4분의 1은 되지 않았을 거야, 그죠? 자, 그 다음에 a가 지금 파란색으로 이제 4분의 2가 된다라고 하면 여기가 되었을 건데, 자, 그럼 뭔가 이제 대충 얼마만큼 올라갔을 거예요? 2만큼 올라갔겠지, 면적만큼. 자, 근데 a분의 2에서 요 a 대신에 지금 아까 내가 2분의 1을 집어넣어 버리면 요 파란 부분의 면적이 지금 4가 되는 거니까 2만큼 가서 지금 4만큼 또 떨어질 거니까, 자, 요런 점에서 또 뭐가 되는 거야? 미분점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a의 값이 지금 4분의 3이 되면 이쪽에서 이제 g의 함수값이 이제 0이 될 건데 이제 얼마만큼 올라가요? 3만큼 올라가잖아요. 그죠? 뭐 이렇게 대충 대충 그리는 거야. 대충 이렇게 3만큼 올라간 상태에서 아까 a분의 2에서 여기 a 자리에 내가 4분의 3을 집어 넣어 버리면은 3분의 8이 되는 거죠. 3분의 8은 분명히 3보다 작을 거니까 쭉 내려가도 요 사이에 이제 x가 이제 0보다 클 거니까. 그러니까 지금 x축 밑으로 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첨점이 생겨나지 않겠죠. 그러니까 이제 한번 이렇게 되어버리면 <coughs> 이제 사인 1이 계속 적분을 해도 <coughs> 계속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거니까 x축 아랫부분으로 이제 내려가지 않겠죠. 반대쪽은 어차피 접혀 올라갈 거기 때문에 이쪽은 이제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a의 최소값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a의 a 값이 이제 4분의 3 정도로 우리가 볼 수 있을 거니까 선지 2번에 해당되겠네요. 그래서 28번의 답은 2번이 되었겠네요.